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캣입니다. 오늘은 6가지나 되는 팔레트의 비교, 리뷰, 후기를 <laughs> 가져왔는데요. 거기다 퍼스널컬러 진단은 당연하고요. 자, 오늘 이 6개 팔레트의 주인공은 썸네일에서 보셨죠? 바로 클리오, 퓨이, 그리고 홀리카홀리카입니다. 요번에 브랜드들에서 딱 웜톤, 쿨톤 해가지고 그것도 딱 봄, 여름 이런 느낌으로 팔레트 2개씩 짝 지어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브랜드 하나씩 리뷰를 하면 제가 아마 죽을 것 같아서 <laughs> 그냥 하나에 다 넣어서 비교를 하자. 그리고 그게 여러분이 좀 더 보시면서 아, 나는 이걸 사야 되겠다고 정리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 팔과 <laughs> 눈이 또 열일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거두절미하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기대되죠? 그럼 바로 시작! 먼저 사용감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퓨이입니다. 퓨는 일단 브랜드 3개 중에서 발색이 가장 은은했습니다. 그래서 은은하면서 맑은 화장을 하기 좋아서 메이크업 초보자에게 제일 추천하는 브랜드 팔레트예요. 그 다음에 홀리카홀리카인데요. 홀리카홀리카가 발색은 3가지 브랜드 중에서 제일 좀 잘 올라왔어요. 잘 쌓이는 느낌이었고요. 다만 이 쿨톤 팔레트 같은 경우는 좀 전반적으로 흰기가 많아서 보이죠? 흰기가 너무 많아서 피부가 어두우신 분들은 양 조절을 잘못하면 둥둥 떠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 조절을 잘 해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초보도 좋긴 한데 초보보다는 난 초보를 좀 벗어난 중수야 하시는 분들부터 추천하는 팔레트예요. 다음은 클리오입니다. 클리오는 명도 설정이 참 친절한 팔레트예요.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아요. 글리터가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이 두 팔레트 다 보다시피 하늘색과 민트색이 제일 푸른 느낌의 그 글리터가 하나씩 들어가 있는데 이 글리터들이 유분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눈두덩에 바르면은 아이라이너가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른 것처럼 눈 앞머리나 애교살에 조금만 포인트로 넣는 것을 추천할게요. 자, 다음은 각 팔레트의 메인 컬러와 뽑을 수 있는 메이크업의 다양화 느낌인데요. 먼저 퓨입니다. 먼저 봄 팔레트는 은은한 오렌지와 코랄색이 메인인 팔레트예요. 은은한 메이크업부터 진한 음영 메이크업까지 모두 뽑을 수 있어요. 그래서 팔레트의 이름은 봄이지만 가을 웜 톤들까지 충분히 호환하며 사용하기 너무 좋은 팔레트예요. 엄한 컬러가 없이 모두 무난해서 모든 컬러를 365일 손이 자주 갈 팔레트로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은 daily warm tone 팔레트라 생각을 합니다. 다음 퓨의 여름이에요. 뉴트럴 핑크와 약간의 쿨 핑크가 메인인 팔레트예요. 라이트하면서 핑크기가 예쁘게 도는 메이크업부터 은은하게 살짝 뮤트한 메이크업까지 뽑을 수 있어요. 과한 쿨 핑크가 아니라서 눈에 발라도 크게 부어 보이지 않아서 9가지 컬러 모두 예쁘게 사용이 가능해요.
겨울 쿨톤도 daily로 쓸 수 있지만 여름 쿨톤에게 더 강추하는 팔레트입니다. 음영도 진하지 않아서 초보자들이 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요. 물론 극 쿨한 핑크를 원하셨던 분들은 좀 아쉬울 수 있지만 그동안 핑크색을 컨트롤하기 힘들어가지고 핑크색만 눈에 발랐다 하면 눈이 부어 보이시거나 다래끼 나 보이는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경험 때문에 그동안 핑크 계열의 섀도우를 좀 도전을 못 하셨던 분들에게 퓌가 다시 그 핑크를 조금 더 치유하면서 <laughs> 시작하기 좋게 만드는 그런 팔레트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특히 노란 피부 여름 쿨톤은 진짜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이 9가지 색깔 다 부담이 없어서 역시 가성비 팔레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홀리카홀리카예요. 머추어 피치, coral과 warm 핑크색이 메인인 팔레트예요. 제일 어두운 컬러의 브라운이 아주 어두운 명도가 아니라서 사용하는 브라운 아이라이너보다 밝은 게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베이지가 들어간 예쁜 음영 컬러도 있지만 채도가 많이 들어간 팔레트라서 가을 웜톤보다는 봄 웜톤들이 사용하기 제일 좋은 팔레트예요. 특히 봄 웜톤 bright에게 제일 강력 추천하고 그 다음 봄 웜톤 light는 양 조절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true도 사용하기 좋고요. 이 머추어 피치는 cool 팔레트랑은 다르게 메이크업 테크닉을 크게 타는 그런 구성은 아니기 때문에 초보자부터 고수까지 다 추천합니다. 다음은 쿨톤 팔레트인 라이프 베리즈인데요. 쿨핑크가 메인인 팔레트예요. 역시 라이프 베리즈 또한 가장 어두운 명도의 브라운이 아이라이너보다 밝아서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어요. 라이프 베리즈는 전반적으로 흰기가 많이 돌아요. 그래서 23호 이하의 어두운 피부분들은 양 조절을 잘 해야 합니다. 밝은 피부이신 분들은 편하게 사용하기 좋고요. 색 조합을 잘하면 이렇게 쿨핑크가 확 올라오는 맑은 밝은 메이크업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살짝 흐린 메이크업도 할 수 있어서 여름 쿨톤 light부터 mute까지 두루 추천하지만 겨울 쿨톤에게는 크게 추천하진 않아요. 또한 많이 쿨하기 때문에 심한 노란 피부 쿨톤 분들 중에서는 뜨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흰기가 좀 많이 돌면서 이렇기 때문에 얘는 메이크업 테크닉을 좀 타서 메이크업 중수 이상부터 추천하는 팔레트예요. 다음은 클리오 1호 The Unordinary. 노란기, 오렌지, coral색이 메인인 팔레트예요. 밝고 맑은 컬러들이 아닌 음영에 초점이 맞춰진 팔레트예요. 그래서 봄 웜톤부터 가을 웜톤까지 모두 사용하기 좋아요. 화사한 음영보다는 눈이 그윽하게 만들어주는 음영이 주를 이루고 있지만 다행히 회색기가 거의 돌지 않아서 눈이 너무 퀭해 보이거나 다크서클이 더 부각돼 보이거나 멍들어 보이지 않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정말 잘 나온 well-made 웜톤 음영 팔레트라 생각을 합니다. 단 채도를 원하셨던 분들은 불만족스러울 수 있지만 daily로 다양한 음영 메이크업의 농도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매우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특히 unique한 컬러의 glitter가 많아서 glitter를 mix하는 재미가 톡톡히 있더라고요. 다음 2호 이터널 스페이스예요. 회색기와 cool 핑크 그리고 자주색이 메인인 팔레트예요. 밝고 맑은 컬러가 아니라 살짝 흐리고 탁한 음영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 쿨톤 중 mute톤에게 핵 핵 강추드립니다. 흐린 컬러가 대부분이니까요. 여쿨 true나 light 분들은 그윽한 mauve 컬러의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런 류의 컬러들은 눈가가 어둡거나 다크서클이 심하신 분들은 커버를 하고 발라도 다크서클이 부각이 될 수 있으니 언더 음영을 넣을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역시 명도 단계가 친절한 편이라서 메이크업 초보자부터 고수에게 모두 추천하는 팔레트입니다. 제 퍼스널 컬러는 겨울 쿨톤 브라이트인데요. 또 제가 엄청 피부가 밝은 피부가 아니라서 저는 흰기가 돌면 정말 최악이에요. 그래서 홀리카가 개인적으로는 제일 안 맞았고 퓨 같은 경우는 이 윗줄보다는 아랫줄 음영 컬러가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기 좋았고요. 클리오는 전체 다 활용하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겨울 쿨톤인 저는 이 세 개의 브랜드 중에서는 클리오를 가장 추천합니다. 하지만 그리고 제가 주변에 여름 쿨톤 라이트인 전문가 친구들이 좀 많은데 이 친구들은 정말 저랑 정반대였어요. 노란 피부 쿨톤인 전문가 친구는 이 퓨를 제일 마음에 들어 했고요. 피부에 핑크기가 많고 13호 정도로 굉장히 밝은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홀리카가 정말 찰떡으로 잘 맞더라고요. 하지만 또 재밌는 게 23호 피부에 조금 저보다 조금 더 어두운 피부의 여름 쿨톤 라이트 친구는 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뮤트톤 친구도 이거 되게 좋아했어요. 화장품 정말 케바케니까 각자의 취향에 따라서 또 다르니까 이런 의견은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의 톤에 맞거나 취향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정리하자면 이와 같아요. 초보자에게 추천하는 거는 퓨와 클리오이고요. 중수 이상에게 추천하는 거는 홀리카와 클리오입니다. 고수에게 추천하는 거는 클리오이고요. 모든 컬러 다 활용하기 좋은 가성비 기준에서는 퓨와 클리오 1호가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채도를 살리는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면 홀리카 홀리카가 좋을 것 같아요. 살짝 흐린 모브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면 클리오 2호가 딱 좋아요. 이렇게 나눠볼 수도 있겠는데요. 물론 제 리뷰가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저는 다행히 발색이 보이는 그대로 올라오는 피부를 가지고 있는데 진짜 진짜 소수의 분들이 보이는 거랑 다르게 올렸을 때 남들보다 훨씬 쿨하게 올라오는 분도 있고, 그와 반대로 아무리 쿨한 컬러를 올려도 그보다는 조금 더 따뜻해 보이게 올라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근데 진짜 소수인데 그런 분들은 스스로 가늠해서 판단하면서 구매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 참고하시면서 많이 생각하고 나서 구매하시면 돈이 아깝지 않겠죠. 그리고 색을 제대로 보고 싶으시면은 메이크업 하기 전에 눈 두덩과 눈 언더는 커버력 좋은 베이스를 발라서 꼼꼼하게 잡티나 착색 등을 가려주시고요. 메이크업 브러쉬는 아무것도 묻지 않은 새 거의 상태로 화장을 해주셔야 되고요. 화장대 조명은 주광색 LED에 고출력 조명을 달아서 올바르게 색을 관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화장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튼 제가 오늘 한 이 메이크업은 바로 클리오 2호 이터널 스페이스를 사용해서 한 메이크업이에요. 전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베이스나 음영 등의 튜토리얼은 영상 끝부분에 남겨놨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그럼 오늘 밀캣의 리뷰는 여기까지. 제 리뷰가 작게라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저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오늘 제 영상을 봐주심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보석이들한테 행운이 가득하기를 제가 진심으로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